자, 봅시다. 어, 진도 나가겠습니다.
뭐 선생님.
어, 선, 선생님 책을 안 가져왔니?
아유 뭐.
선생님 책 안 가져왔구나. 잠깐만, 잠깐만.
뭐 선생님, 저희가 오늘 핫도그를 먹기로 했습니다.
그러네. 어, 진짜 시켰다.
뭐 방금 타임에 뭐 방금 타임 말해도 되는 거. 뭐 왜냐면 선생님 책을 안 가져왔으면 책을 가져오기 귀찮으니까.
빨리 말했어야지.
그, 그래서 지금 말하면 말을 더듬어서 못 말해.
말을 더듬었네. 원래 치킨이란 말이야.
안녕하세요.
오늘 핫도그 먹기로 했는 날인가?
네.
네.
아, 선생님 죄송해요. 제가 깜빡했네요. 자, 그러면 여기 숙제 나갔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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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질문만 받고 핫도그 먹자. 알겠지?
네.
네.
몇 페이지야?
백, 칠.
백구십칠.
백구십칠.
백구십팔, 백구십구.
예, 그거 질문하세요.
십오.
자, 십오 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문제 별표 세 개 치세요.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고등학교 문제는 어, 지금 배웠던 것만 가지고 푸는 게 아니고요. 알겠죠?
네.
예전에 배웠던 거, 일 장부터 배웠던 거 다 생각하셔야 돼요. 일 장부터 배웠던 거. 자, 이 문제 키포인트는 어, 항등식입니다. 항등식은 몇 장에서 배웠어요? 지금 이게 몇 장이죠? 오른쪽 파트에 칠 장, 칠 장 고차 방정식이 되어 있죠. 그렇죠?
네.
이 장에서 배웠던 항등식을 이용해서 풀어야 돼요. 어우, 그래서 일 장부터 전부 다 기억하지 않으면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자, 키포인트 이론 적었어요? 무슨 식이라고요?
항등식.
항등식 이론을 푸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 문제를 틀렸을 때 이론을 생각하시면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패턴을 봤더니 삼 차식이에요. 에프엑스가 있는데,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 아, 이 문장 자체가 항등식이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 이 엑스 빼기 일이 팔 엑스 세제곱 빼기 사 엑스를 만족시킨다. 맞죠?
네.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네.
네. 예, 끝났어요, 그러면. 왜 끝났습니까, 선생님? 지금 여러분들이 구하고자 하는 것은 에프엑스는 영을 만족하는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 했을 때 알파 제곱분의 일, 베타 제곱분의 일, 감마 제곱분의 일을 구하는 문제잖아요. 그쵸?
네.
여기까지 됐어요?
네.
그러면, 그러면 에프엑스식을 알아내지 못하면 이건 절대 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식이 엑스 삼 차 뭐 이 엑스 제곱 빼기 오 엑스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구했다. 그럼 영으로 넣고 세근 알파 베타 감마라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구할 수 있고요.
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구할 수 있고요. 감마 베타 뭐야 알파 구할 수 있고요. 맞불 마이너스 오. 알파 베타 감마 맞불 마이너스 이렇게 구해서 여기다 이제 이걸 이용해서 대입하면 되는데, 지금 이 식이, 즉 에프엑스 식이 지금 뭔지 모르니까, 지금 이 식이 뭔지 모르니까 지금 못 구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결론은 뭡니까? 아하, 여기 첫 번째 문장을 읽고 삼 차식 에프엑스니까 이 첫 번째 문장을 보고 에프엑스식을 만들어내라는 거예요. 뭔지. 근데 에프엑스식이 안 나왔고 힌트가 뭐가 나왔어요? 에프 이 엑스 빼기 일이 팔 엑스 세제곱 빼기 사 엑스가 나와있죠. 맞죠?
네.
네.
그러면 이 문제 두 번째 키포인트는 고등수학 하에서 배웠던 이놈입니다. 이놈. 알겠죠? 예, 그걸 이용해도 되고요.
네.
아니면 이거를 large x로 놓고 치환해가지고 small x 대신에 large x로 바꿔서 풀면 나올 수도 있고요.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에프엑스식을 요걸 가지고 한번 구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선생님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요, 요거 인수분해가 되지 않나요? 자세히 보시면.
네.
네.
자, 뭘로 묶어집니까? 사 엑스로 묶어지죠?
네.
어, 그러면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되나요?
네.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네.
됐죠? 그럼 머리를 좀 쓰겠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됩니까? 사 엑스에 뭐가 되죠? 이 엑스 플러스 일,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죠. 맞아 안 맞아요?
네?
사, 아닌데.
아닌데.
아, 죄송합니다. 사 엑스가 안 되네. 그치?
네.
예, 그럼 요렇게 풀기는 좀 어렵겠다. 그냥 딱 보면 우리가 딱 하는 방법 있잖아. 그치? 이놈, 이, 이놈을 어떻게 하면 이게 나오냐? 그 뭐 세제곱해서 뭐 약간 반, 반영시켜, 뭐 변형시키는데 그 방법보다는 그냥 치환을 해서 푸는 게 낫겠다 그러면. 자, 갑시다. 두 번째 방법, 클래식한 방법. 이것을 새로운 문자 large x라고 하자. 됐어요?
네.
예, 그러면 이 엑스 빼기 일을 large x라 한 거예요. 그러면 좌변의 식은 어떻게 바뀝니까? F large x로 바뀌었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변의 식도 large x가 들어가도록 바꿔버리겠다는 거야. 그럼 이 small x를 어떻게 large x로 바꿉니까? 아, 이렇게 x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이항하면 small x가 나와버려요. 이 엑스는 large x 플러스 이 되고요. 고로 small x는 이분의 large x 플러스 이 되니까 요것을 여기 x에다가 집어넣겠다는 겁니다. 지금. <clears throat> 자, 이해됐습니까?
네.
네.
예, 그러면 자, 주어진 식은 f large x는 팔 괄호에 이분의 large x 플러스 일 세제곱 사 괄호에 이분의 large x 플러스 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됐냐 안 됐냐?
됐어요.
됐어요.
자, 전개하면요, 에프엑스는 large x는 이를 세 번 곱하면 팔 약분되죠. 맞죠?
네.
그럼 뭐만 남아요?
아,
large x 플러스 일만 남죠. 맞죠?
네.
예, 그 실제 전개합시다. 그럼 x 세제곱 삼 엑스의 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일 되겠네. 그치?
네.
그 다음에 이거 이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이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맞죠?
네.
고로 드디어 네가 궁금한 에프엑스가 나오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해돼요? 이놈을 읽으면 이놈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놈을 집어넣으면 또 이렇게 되면 되겠지. 그치? small x로 여기서 바꾸는 거죠. x 세제곱 삼 엑스의 제곱 삼 엑스 이 엑스니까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됐습니까?
네.
그럼 이것을 영으로 넣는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배웠던 근과계수 관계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 삼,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마뿔 일, 알파 베타 감마는 마뿔 마니까 일이 되는 거예요. 그쵸?
네.
이때 알파의 제곱분의 일, 베타의 제곱분의 일, 감마의 제곱분의 일을 구하겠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네.
자, 통분하면, 통분하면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에, 맞죠?
네.
분자는 여기다 뭐 곱하는 거야? 베타 제곱 감마의 제곱. 여기는 알파 제곱 감마의 제곱. 여기는 알파 제곱 베타의 제곱을 곱한 거죠?
네.
그럼 분모는 뭐가 됩니까? 알파 베타의 감마의 전체 제곱이니까 일이니까 일의 제곱은 일이죠. 그쵸?
네.
일의 제곱은 쓸 필요 없고 분자만 계산하면 정답이 되겠네요. 맞아요?
네.
예, 분자를 여기다 다시 한번 써봅시다. 자, 분자를 쓰면 알파 제곱 베타의 제곱, 베타 제곱 감마의 제곱, 감마의 제곱 알파의 제곱은, 자, 곱셈 공식 변형에 의해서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의 제곱. 이게 x제곱, y제곱, z제곱으로 보겠다는 거야. 알겠지?
네.
네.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와이제트, 제드엑스죠.
이.
그쵸?
네.
그러면 xy, yz, zx 하면 알파 베타 감마가 한 번씩 곱해져 있고 알파 한 번이 더 있고 베타 한 번이 더 있고 감마 한 번이 더 있는 거잖아. 그치?
네.
이해됐어요?
네.
그럼 자, 여기다 집어넣으면 정답이 나온다. 그러면 이건 얼마입니까? 일이니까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알파 베타 감마 마 삼이 되네요. 그럼 정답은 칠 이렇게 나온다. 할 수 있겠어요?
네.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아니에요.
되죠? 자, 그 다음 질문하세요. <clears throat> 네?
십사 번이요.
자, 십사 번 보세요.
자, 에프엑스가 엑스 삼 차 x 더하기 이. 자, 지엑스가 엑스 삼 차 이엑스 더하기 사. 이때 에프엑스는 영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를 할 때 됐어요?
네.
<clears throat> G 알파, G 베타, G 감마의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됐냐 안 됐냐?
했어요.
됐어요.
자, 이 문제 어떻게 푸는지 잘 봐라. 근의 정의다. 역시 키포인트 뭐라고요?
네.
예정.
그래서
자, 적으세요. 메모하세요. 근의 정의. 자, 봐라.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니까 F 알파가 영이고 F 베타가 영이고 이게 근의 정의야. F 감마가 영이죠. 대입하면 찾으면 되니까. 맞죠?
네.
네.
그럼 잘 봐라. 여러분, 문제 풀 때 유심히 관찰을 해야 되는데 자세히 보세요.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식이 매우 비슷하죠. 이게 키포인트야. 느닷없이 이상한 식이 나온 게 아니고 이런 걸 찾아낼 줄 알아야 돼. 이게 고수들이야. 어떻게 생각할 줄 아냐면, 아하, 지엑스는 자 봐라, 엑스 삼 차 저기 봐라, X 저기 봐라 더하기 이와 비슷하죠.
네.
어때 주면 돼요? 여기에다가 X를 더하고 이를 더하면 되죠.
네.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있어요.
그러면 아하, 이게 뭘로 바뀝니까? 에프엑스로 바뀌죠. 고로 지엑스는 에프엑스 더하기 X 더하기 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이 문제 키포인트입니다.
야, 포스트 하나만.
그리고 이때 이제 G알파, G베타, G, G감마를 구하는 거죠. 맞죠?
네.
고로 자, G알파는 F알파 더하기 알파 더하기 이가 되죠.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F알파가 영인 거 알아냈어? 못 알아냈어?
알아요.
그래서 알파 더하기 이만 남아요.
알았어요.
똑같아요. G베타는요, F베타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이가 되죠. 근데 이게 영이에요. 영, 영, 영. 그래서 베타 더하기 이가 돼. 아하! G감마는요, F 감마 더하기 감마 더하기 이니까 감마 더하기 이만 남아요. 이 세 개를 곱하라는 겁니다, 지금.
자, 이런 센스가 필요합니다. 됐어요? 끝났어. 그럼 이 곱하면 여러분 써볼까요? 이 더하기 알파, 이 더하기 베타, 이, 이 더하기 감마인데 내가 이거 전개하는 요령 선생님이 분명히 설명했습니다.
네.
네.
이거 그냥 막 전개하는 게 아니고 공통으로 들어있는 게 뭐가 들어있다? 이, 이를 기준으로 세 번 꺼낸다, 두 번 꺼낸다, 한 번 꺼낸다, 꺼내지 않는다.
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자, 그럼 팔이죠. 세 번 꺼내면 팔 더하기 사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에 <clears throat> 지금 이해되고 있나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 하면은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에 이를 꺼내지 않으면 알파 베타 감마가 되죠. 맞죠?
네.
요거만 보면 되겠네. 팔. 자, 요것들은 뭘 의미합니까? 요 삼, 이걸 영으로 놨을 때 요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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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안 맞아요? 여기 나와 있잖아요. 맞죠?
네.
예, 그 근과 계수 관계를 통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영. 아, 영이 나오네. 그 다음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맞불이니까 일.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가 마 이가 됩니다. <clears throat> 됐어요 안 됐어요?
됐습니다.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영이니까 없어지죠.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 이게 일이니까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마이너스. 아, 쉽다. 정답 팔. 이렇게 구하는 게 고수. 자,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됐습니다.
이 정도는 풀어야 돼요. 알겠죠?
네.
자, 그 다음 질문하세요. 여러분들이 아직은 중학교 이 학년이지만 지금 고등부 수학을 하지만 요 정도는 풀 줄 알아야 돼요. 알겠죠?
네.
예, 여러분들은 지금 선생님 제자들이기 때문에 이거 다 해봤어요. 예, 사실은요. 아까 우리 이거 이 센스 이거 보이니? 이거 센스. 요런 수학적 감, 이게, 이게 바로 수학적 감입니다. 수학적 감이 있나 없나? 예? 예, 수학적 감이 있나 없나? 요 부분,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네.
네.
예, 이런 패턴의 문제가 수학 문제에서 매우 많아요. 중학교 때는 이런 게 없어요, 별로. 그러니까 수학적 감이 없어도 그냥 막 풀 수 있는데 고등학교 스타일의 문제는 이 수학적 감을 매우 중요시합니다. 요 과정, 요 과정. 이게 뭐, 내가 지금 말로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중요하다. 평상시 이 연습을 하세요. 그 다음 질문 없어요?
네.
확실해요?
네.
아, 그럼 이제 핫도그 파티 좀 할까요? 네.
네.
잠깐만요.
예. 예.